따진 틈을 타서 손흥민과 더리흐트를 영입을 했고요. 그리고 아놀드를 혹시 몰라서 영입을 해놨는데 얘도 그냥 한번 뭐 써볼게요. 예. 일을 어떻게 줄이지? 아, 사울이 잠깐 여기를 설까? 자, 이렇게 해서 손흥민, 더리흐트, 아놀드, 본캐 출정식 바로 가보겠습니다. 와, 손흥민 패스 봐. 와, 손흥민 패스 미쳤다. 아, 아, 아우야, 나이스. 아래로 다시 접고, 응? 아우, 드리블 기가 막혔다잉. 골대, 이씨. 야, 미친, 아, 페리치 왜 이래 이번 판. 접고, 어, 버텼어. 나이스 손흥민. 나이스! 아, 손흥민 나이스다 이거 패스. 호나, 와씨. 어, 야, 이걸 못 따. 와, 굴리. 나이스. 나이스.
Nope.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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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우, 이걸 못 차냐. 아우, 진짜. 더, 나이스, 호나우두. 손흥민, 사이드 쫙 찍고. 와, 야, 이걸 막아. 삼각 패스. 위쪽.
나이스. 어우, 심리전 깔끔했다. 이건 넣어야지, 로드웰. 어. 와, 드리블 봐 진짜. 너 너무 잘한다 오늘. <laughs> 나이스. 와. 우와, 아유 씨, 이거 이걸 놓치냐. 아우, 저, 아우 씨, 다, 아이고. 어? 나이스. 일단 본캐도 챔스 가볍게 달았네요. 무패로 올라왔네. 일단 손흥민은 무조건 주전 가능할 것 같고, 손흥민 강화 하나 해볼까? 손흥민 강화 좀 할게요. 손흥민은 무조건 주전 가능이야. 이 정도면 진짜 괜찮네. 오케이, 바로 이카 붙이고요. 아, 좋았어. 이렇게 되면은 아놀드 바로 빼버립니다. 예, 아놀드 어차피 강화 재료용이었기 때문에 얘는 손흥민의 강화 재료로 손흥민을 넣고 알렉산더 아놀드, 개똥놀드, 개쓰레기 놀드까지 붙이겠습니다. 가자. 나이스. 삼 카. 이러면은 동픽 물결 플러스 일 받는 게 개꿀이죠. 골결 백십, 중거리 백십일. 와, 이게 안 좋을 수가 있을까? 헤더도 딱 구십 찍히네, 이렇게 하니까. 오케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